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지목은 전, 면적은 삼백구십삼 평입니다. 땅 모양이 아주 좋아요. 거의 직사각형에 가깝습니다. 일단 토목공사를 해놓은 게 아닌데도 땅이 아주 평평하고요. 에, 별도의 추가적인 성토 작업을 안 해도 될 만한 높이입니다. 간혹 가다 보면 지적도와 현황이 좀 다른 경우가 있는데 이 땅은 그렇지가 않아요. 거의 완벽하게 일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 위치상으로는 강화대교보다 초지대교 쪽이 훨씬 가깝죠. 초지대교에서도 가깝지만 온수리 시내도 가까워요. 차로 십 분 안쪽 거리니까요. 주변 환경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바로 옆에 야트막한 산이 있어서 공기도 좋고 마을길에 바로 붙어있지 않고 약간 안쪽에 있어서 아늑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조용한 데가 흔치가 않아요. 에, 게다가 초지대교 근거리 지역은 예전부터 땅값이 비싼 동네라서 에, 평당 육십오만 원에 이런 땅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가격 대비 아주 좋은 땅입니다.